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백구십사 번째 이야기. 군 생활 마지막 동계훈련. 일. 세 번째 동계훈련이 시작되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이제 나는 군 생활을 만 이 년 달수로 이십사 개월을 보내고 삼 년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군 생활이라는 고개를 이제 사분지 삼은 넘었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것도 피눈물 나는 졸병 시절 어려운 코스는 다 지났고 이제부터는 고참과 말년이라는 좀 더 여유롭고 수월한 구간만 남아있었습니다. 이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팔일 연무대 제이 훈련소에 입소할 때 까마득하게 보이던 그 끝이 이제 서서히 내 눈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지나온 이십사 개월의 시간은 필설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인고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양구땅 교육사단인 이사단에 자대 배치되어 수없이 많은 훈련과 엄정한 내무생활을 겪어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사회에 있을 때는 상상조차 못했던 극한의 상황들을 지난 이 년 동안 그래도 잘 이겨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러기에 이제는 후회 없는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군생활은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군복무 기간 삼십삼 개월을 기준으로 구 개월이 남아있고 점차 단축된다고 해도 팔 개월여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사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개최될 서울 아시안게임과 그 이 년 뒤에 개최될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북괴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고 이에 따라 대침투작전이 강화되고 있기에 더욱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에 김신조를 비롯한 북괴 일이사군 부대가 침투함으로 하루아침에 군복무 기간이 삼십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로 늘어난 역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전역해서 나가기까지 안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을 마지막 보내는 십이월도 우리들은 여전히 분주했습니다. 물론 지난해 십이월은 십일 사단 대항군 훈련으로 양구, 인제, 홍천을 넘나들며 훈련을 뛰었기 때문에 그때와 비할 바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다양한 일정과 훈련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내 개인적으로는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을 그 어느 때보다도 의미 있게 시작했습니다. 월초부터 이박 삼일간 사단 휴양소에서 군종병 집체교육을 받고 돌아왔던 것입니다. 군인이 총과 칼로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힘으로 위로받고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가운데 국가와 민족을 지키기 위한 병사로서의 의무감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군종병이라는 직책도 내게 주어진 또 하나의 의무이고 업무라는 각오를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군종 집체교육을 받고 돌아와 야간종합 전술훈련을 준비하던 십이월 육일 갑자기 준비태세 비상이 발령되었습니다. 바로 훈련 출발 전날이었습니다. 대침투 작전인 진돗개 비상이 아니라 준비태세 비상이었기 때문에 구일오 고지를 보유하고 인제 진지까지 다녀오는 것이 아닌가 바짝 긴장했지만 다행히 석현리 일대를 수색정찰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야간종합 전술훈련을 다녀왔습니다. 이박 삼일에 야간전술훈련에서 복귀한 다음 날에는 나는 연대 김장 담그는 데 가서 아이들과 일전을 치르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이틀 만에 동계훈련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동계훈련 출발 이틀 전인 십이월 십일일 토요일에는 제법 많은 눈이 내려 양구터널까지 가서 제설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훈련을 앞두고 주말조차 편히 쉬지 못한 것입니다. 더구나 동계훈련장에 눈이 쌓여 있으면 아무래도 수경지 편성이나 훈련도 힘들고 위험하기 때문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말을 보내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천구백팔십이 년 마지막 야전훈련인 혹한기 동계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혹한기 동계훈련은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오박 육일에 걸쳐 웅진이 산악훈련장에서 실시된다고 했습니다. 내게 있어 이번 동계훈련은 상병 시절 마지막 야전훈련이자 내 군생활 중 동계훈련으로는 세 번째이고 마지막 훈련이었습니다. 나는 이번 겨울이 군인으로서 양구에서 보내는 마지막 겨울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은 시작부터 톱니바퀴가 맞아 돌아가듯 빽빽한 일정 속에서 동계훈련을 위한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군장검사는 토요일인 십일일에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날 제설 작업으로 인해서 하지 못하고 일요일인 십이월 십이일 오후에 실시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측정을 위한 훈련이 아니었기 때문인지 군장검사를 실시하는 대대장도 그리 꼼꼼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동계훈련이기 때문에 방한을 위한 동절기 피복과 모포 추가 지참을 체크하고 눈길에서 안전을 강조하는 정도의 훈시를 했습니다. 동계 야전훈련에서는 평소보다 모포를 한 장 더해서 모두 세 매를 지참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번 동계훈련의 특징이 있다면 그동안 일월이나 이월에 실시하던 것을 앞당겨서 십이월에 실시한다는 점입니다. 이렇듯 훈련을 앞당겨 실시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십일 중대가 십이월 말부터 일월 말까지 격오지 경계근무 파견이 예정되어 있었고 또 이상옥 대대장의 임기가 곧 끝나서 이임하기 때문에 그 이전에 계획된 훈련을 소화하기 위한 것 같았습니다. 훈련 출발 전날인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 군장검사를 마치고 곧바로 물자 분류를 실시했습니다. 비상훈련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물자 분류 등 출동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훈련에 지참할 물건을 제외하고 모든 개인 물건은 더블백에 담아 중대 이사정 창고에 드리고 소대의 공용 물건들은 소대 창고에 넣었습니다. 우리 기관총은 삼각대와 굴대만 지참하고 전륜기와 예비총열은 빼서 짐을 가볍게 했습니다. 측정이 아닌 일반 훈련이기 때문에 편법을 쓰는 것입니다. 그 대신 가게에서 사온 간식과 반찬들로 짐을 채웠습니다. 지난번 야간종합훈련 때 식사 문제로 갈등을 빚었던 것을 생각해서 이번에는 좀 더 신경 써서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뒤 저녁 식사를 하고 영 시에 기상할 것이라는 전달을 들으며 십구 시에 일찌감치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